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힘의 산 이벤트가 1월 7일 오전 10시부터 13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파트너 하트 획득에 필요한 걷는 거리가 2분의 1로 줄어들고요. 야생에서 주벳, 알통몬, 미꾸리, 마그마그, 꼬마돌, 코코파스의 출현율이 증가하며 운이 좋으면 롱스톤과 철시드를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마그의 신규 이로치가 등장합니다. 마그마그는 회색으로, 마그카르고는 분홍색으로 변하네요. 야생에서 챙길 거라고 해봐야 가성비 레이드몬이고 배틀에서 은근 자주 보이는 알통몬, 그리고 슈퍼리그에서 종종 보이는 미꾸리, 그리고 슈퍼리그와 하이퍼리그에서 드물게 보이는 철시드 정도인데, 아니 근데 야생몬 명단이 이게 맞아 행크형? 일성 레이드에서는 롱스톤, 동미러, 메탕, 알로라 꼬마돌이 등장하고 삼성 레이드에서는 링곰, 코리갑, 요가렘, 앱솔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는 알로라 꼬마돌과 마그마그, 입지트가 등장하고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는 메탕과 입지트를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위 비행 타입의 메가프테라가 1월 7일 오전 10시부터 2월 1일 오전 10시까지 출시되는데요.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 짧게 설명할게요. 바위의 첫 메가진화죠. 순위는 2순위지만 1순위가 메가마기라스이기 때문에 나오려면 한참 걸릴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메가프테라를 꽤나 오래 쓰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졸업 스킬은 돌떨구기와 스톤 샤워이며 2계정에서 5계정 정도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근데 힘의 산이라길래 봤더니 야생몬도 리서치도 건질 거 없고 심지어 알은 존재조차 없는 말 그대로 힘 빠지는 산이네요. 그래도 이벤트 좀 남았으니 나머지는 좋게 내줄 거라고 믿을게 행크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